Con PD. 안녕하세요, 콘입니다. 다들 아도니스님 엔피씨 대사인 언젠가 엘프고를 또다시 만날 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라는 말 기억하시나요? 실제로 엘프고가 재출시 된다고 하는데 오늘은 엘프고 재출시 관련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좀비고 오 주년 콘텐츠였던 엘프고가 워낙 대규모 업데이트였고 인기가 좋아서 재출시할 거라고 많은 유저분들이 생각하고 있었는데요. 이천이십 년 좀비고 육 주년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이 시점에서 아도니스님 트위터에 심상치 않은 글이 올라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에 아도니스님 트위터에 좀비고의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돌아가고 싶은 업데이트는? 이란 글과 함께 설문조사가 올라왔는데요. 설문지 응답 항목은 사 주년 이벤트였던 플라워 판타지아와 오 주년 이벤트였던 엘프고였고 엘프고가 칠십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엘프고로 희망 고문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며칠 뒤에 아도니스님 트위터에 엘프고 관련 소식글이 또 작성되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에 아도니스님 트위터에 올라온 글입니다.
안 좋은 소식 하나 나갔으니 좋은 소식 하나. 플라워 판타지아와 엘프고를 아포칼립스 업데이트 끝나고 육 주년 사이에 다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오픈하는 걸 고려 중에 있습니다. 추가 컨텐츠는 없지만 그냥 그대로 되돌아보기만 해도 사, 오 주년 추억의 향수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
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픈하겠다! 가 아니고 오픈할 수도 있어 의 말투여서 확정적이지 않은 것 같아 영상으로 제작하지 않았는데요. 혹시라도 한 번 더 아도니스님이 트위터에 엘프고 관련 사항을 올린다면 영상을 제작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저께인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에 또다시 엘프고 관련 글이 올라옵니다. 안녕 동진아, 오랜만이다 라는 짧은 문장과 엘도르 왕국 여관 엔피씨인 접수원 남동진에게 말을 거는 스크린샷이 올라왔는데요. 여기서 집중해야 할 점은 아도니스님의 스킨이 신규 스킨인 매드 사이언티스트 맥스라는 점입니다. 제 추측으로 많고 많은 스킨 중에 굳이 매드 사이언티스트 맥스의 스킨을 장착한 이유는 신규 스킨을 낌으로써 엘프고 스크린샷이 최근에 찍혔다는 걸 직관적으로 표현하고 싶었거나 아니면 매드 사이언티스트 맥스 스킨을 홍보하는 거거나 아니면 단순히 아도니스님 마음에 든 스킨이거나 그것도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꼈다 일 것 같네요. 그리고 추가로 어떤 유저분께서 아도니스님께 엘프고가 돌아온다면 기존의 정보가 초기화되는 거냐 유지되는 거냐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아도니스님께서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는 답변을 주셨습니다. 아도니스님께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엘프고에 관한 사항들을 전달 주시는 걸로 보아 엘프고의 재출시는 확정된 듯하고 다만 기존의 정보가 유지되는지 아닌지와 같은 구체적인 사항은 정해지지 않은 것 같네요. 개인적으로 저는 엘프고가 닫히는 날을 착각해서 많던 골드를 한 푼도 쓰지 못하고 날렸기 때문에 기존 정보가 유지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번 엘프고와 플라워 판타지아가 다시 업데이트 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나요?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아참! 그리고 좀비고 세 번째 공연팀을 뽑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와컬러 시즌삼 완네온이 곧 시작됩니다. 다들 완네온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